이제 그 생가에 놀러 갔는데 그 이 사람 저기 1층에, 아니 뭐 이런 말하면 되나? 아니 뭐 1층이 아니고 몇 층이야. 사실 2층인가 3층인가 기억이 잘 안 나요. 아무튼 그 집 근처에 아주 그 무슨 괜찮은 미용실이 있는데, 응? 여기 가서 이 사람 이제 휴대폰 번호 뒷자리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 이제 가서 예를 들어 뭐 휴대폰 뭐 4885, 응? 뭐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뭐 아유 뭐 커트하러 오셨어요? 아니면은 뭐 어떤 거 하러 오셨어요? 한단 말이야. 그럼 이제 가가지고 응? 4885 이러면 아 그거 하러 오셨구나 이러면서 이제 딱 그 이리 오세요 해가지고 이제 그 머리를 이제 감겨주는데, 응? 머리를 이제 감겨주는데 이제 좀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아 좀 세게 해주세요, 음? 좀 시원하게 해주세요 하면 아 시원하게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 붕 하는 걸 가져옵니다. 그래가지고 머리를 딱 하는데 이제 그거 한번 하고 나면은 그냥 약간 탈곡당한 느낌. 응? 막 무슨 뭐 시동을 붕붕 걸어가지고 머리에 막 탁 하는데 그거 한번 하고 나면 영혼이 좀 빠져나간 듯한. <coughs> 이제 그리고 머리도 뭐 4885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면은 심지어 무료예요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고 나면은 무료로 이 모든 그 서비스가 이제 딱. 아니 근데 이게 좀 부끄러운 이야기인 게 혼자 가기 좀 그렇잖아요. 아니 그러니까 물론 그 파카랑 같이 가긴 했는데 이게 그 팍 선생이랑 이렇게 둘이서 가려니까 뭔가 살짝 그, 응? 좀 꼴이 좀 부끄럽잖아. 좀 꾀죄죄하게 머리도 안 감고 두 명이서 그 좀 그렇잖아요. 응? 꼴이. 응? 그래가지고 아유 그 도 선생 또 같이 갑시다 하는데 아유 자기는 됐다고 내일 간다고. 아니 뭐 갔다 오세요 뭐, 응? 뭐, 응? 아무도 뭐 그런 거 신경 안 쓴다고 그래 갔는데 아유 괜히 내가 신경 쓰여가지고 자 들어가서 이제 원장님이 아유 또 오셨네. 아 사실은 그 전날에도 갔어요. 네, 전날에도 갔는데 응? 전날에 온 이 응? 속으로 이 새끼들 또 왔네. 어? 아이 뭐 <laughs> 그럴 수도 있죠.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가가지고 아유 예 아유 저기 예 저기 4885 뭐 이런 식으로 음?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이제 하니까 아 예 저기 뭐 바로 그 이제 해가지고 좀 앉아 계시면 해가지고 딱 가서 이제 머리 감고 드라이 하는데 저는 뭐 머리 이렇게 할 때 막 뭐 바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응? 그래가지고 이제 됐다고 그냥 말려만 달라. 그러니까 막 보통 이제 막 머리 막 이렇게 세우고 막 에센스 뭐 제품 뭐 발라드릴까요? 이런 아 됐다고. 그리고 뭐 좀 인상 깊은 장면이었다면 이제 아 그리고 그 이제 머리 이렇게 감겨주는데 진짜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. 머리를 이제 감겨주는데 그 썰 있잖아요. 그 무릉도원 썰. 아 그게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. 응? 참기 힘들더라고. 딱 이렇게 해가지고 무릉도원 어떠세요? 하는데 아, 네. 아, 예, 무릉도원이네요. 응? 참기 힘들더라고. 응? 아 진짜 무릉도원이더라고. 응? 그러고 나서 이제 <clears throat> 무른도뿐만 아니라 막 그 미용사분의 그 이 응? 이 머리 이 관자놀이부터 이 시작되는 그 뭐야 두피 마사지. 이거는 또 이 혼자 블루클럽 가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서비스.
그죠? 응? 아, 이래서 사람이 그 돈을 벌어야 하는구나. 이런, 응? 이런 이제 reason, 그런 거죠 뭐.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러고 나서 이제 머리 말리는데 <coughs> 아니 옆자리에 그 이제 팍 선생 이제 옆에서 이제 같이 하니까 머리도 이제 같이 감고 그러니까 옆에서 자꾸 그 이제 머리 하는 분이 물어봐 이 사람한테, 원딜은 뭐가 좋냐고 요새. 그러니까 또 그걸 뭐 또 카이사라고 뭐 또 대답을 또 하고 있어 그거를. 응? 아니 나한테는 근데 이제 처음엔 안 물어보는데 이제 그 미용실 사람들이 이제 아니까, 응? 막 물어보더라고요 나한테도 이제. 응? 그 전에는 이제 도선생이랑 이제 같이 온 사람들은 다 롤판에 뭔가 한 자리씩 막 하는 굵직굵직한 사람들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은 뭐, 응? 저기 감독님, 뭐 혹은 이제 뭐 저기 뭐 선수, 응? 막 이래가지고 막 다들 그 한 자리씩 하는 굵직굵직한 사람들이 오는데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뭘까 하면서 막 우리한테도 막 물어봐. 아니 근데 <clears throat> 막 도파님하고는 어떻게 그 아는 뭐 그 그렇게 어떻게 이게 알게 돼가지고 뭐 집에 놀러 오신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예, 놀러 왔습니다. 이러니까 아, 그럼 뭐 혹시 뭐 어떻게 뭐 롤 하시는 거죠? 이러면 아, 예, 롤 하고 있습니다. 이러면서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뭐라 말해야 되나 이제 나한테 이제 아, 그럼 뭐 방송 같은 거 뭐 하시나요? 이런 아, 방송 하고 이제 머릿속에서 한 3초 정도 고민하다가 아, 뭐 자그마하게 취미 삼아서 저기 작게 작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러니까 이제 음? 아, 작게 작게 하고 있는 거 맞지? 이거는 아, 그럼 뭐 뭐라 검색해야 되냐고, 요 유튜브 검색하면 나오냐고. 그, 아, 저, 뭐, 이제 뭐 작게 작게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. 한 번 더 그 도돌이표 한 번 더, 음? 그냥 취미로, 음? 작게 작게 하고 있습니다. 하니까 이제 아, 예, 알겠습니다 이러면서, 음? 근데도 이제, 응? 저 이제 해주던 분은 롤을 그렇게 별로 막 깊게 그렇게 하는 분이 아닌가 봐요. 그래가지고 그냥 아, 네, 에, 이러면서 약간 직업 마인드로 그냥 물어본 거 그런 느낌인데 옆에 그 팍 선생 머리 해주는 그 남자 직원분은 그게 아니야. 진짜 그냥 그 직업적 질문, 응? 그런 게 아니고 립 서비스가 아니라 진짜 궁금해가지고 아니 이건 뭐, 어? 방송 뭐 어디서 하시냐고, 응? 뭐 그 뭐 구독할게요 막 이러면서 어? 아니 뭐라 검색해야 나온대요 이러면서 막 자꾸 물어보는 거야 옆에서. 예, 이제 박 선생도 적당히 그냥 어? 아유 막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막 제가 뭐 저 조그맣게 어? 그냥 작게 작게 하고 있습니다. 막 이러니까 끈질겨. 거기서 이제 응? 아유 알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오시면 물어볼게요. 이렇게 이제 할 줄 알았는데 아유 뭐 그런 게 어딨어요 이러면서 막 그냥 응? 계속 그냥 그 팍 파고드는 거야. 어? 그래가지고 이제 난감해 하더라고. <laughs> 그래 머리도 내가 먼저 그 드라이 들어갔는데 아니 그 사람이 팍 선생이 파카가 먼저 머리 그 시작했는데 나 다 하고 나서도 하고 있더라고. 뒤에서 그냥 막 어? 쫙 이러면서 그 어? 어차피 집에 가서 들어 누울 건데, 어? 어차피 그거 다 하고 나면 집에 가서 또 누울 건데 막 그 머리 그 뭐 고데기 가져와가지고 쫙, 응? 막 그거 하고 막 쫙 이러면서 막 어? 막 컬 넣으면서 막 이거 있잖아요, 볼륨 막 넣으면서 어? 어차피 우리 집에 들어갈 건데 어. <coughs> 고데기인지 뭐 그 고데기가 아니고 그 뭐예요? 막 그 뭐 그 미용실에서 쓰는 그 모닝스타처럼. 왜 방송만 키면은 지옥을 가는 거지? 응? 왜 방송만 켰다 하면. 아니 이거 아무튼 되게 열심히 신경 써서 해주시더라고요. 그 이제 그러니까 아무튼 뭐 같이 오는 사람들이 다들 이렇게 좀 음? 굵직굵직한 사람들이 오니까 이 사람들도 뭔가 있나 해서 이제 물어봤겠죠. 음. 나한테 그러더라고. 근데 도파님이랑 저기 좀 뭐 이렇게 친해져서 이렇게 놀러 오고 하려면은 롤 되게 잘해야 되겠네요 이러는 거야. 예, 할 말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네, 무릉도원이네요. 네, 그러고 아 근데 가서 <clears throat> 재밌었습니다. 그 섰다, 응? 섰다도 배우고 좋았어요. 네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